아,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까지 준비하시고 황홀하네요. 아,
이 년 전에 시작한 블랙야크 백대 명산 도전이 아, 오늘 달마산, 달마봉, 불선봉 오르면서 마무리를 하는데 감개무량합니다.
아, 자전거로 백대 명산을 어, 추진해 주신 우리 꼬박사님께 진심으로 이 영광을 반 나눕시다. <laughs> 어, 감사하고요. 그동안에 이 년 동안에 정말 죽을 고비도 몇 번 진짜 넘은 것 같고 정말 힘들었어요. 그렇지만 목표가 있고 또 그러니 해야 됐다는 그 도전, 그런 해야 된다는 그 생각으로 오직 오직 가야 된다는 그런 마인드로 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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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백자가 오늘 마지막이네요. 참 눈물도 나오고 어제 새벽 네 시 반에 출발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파주 개구리님 우리들 위해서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 줘서 정말 감사해요. 감사해요.
처음에 이십여 명이 같이 시작했는데 아, 소백산 처음 가고 그 다음 비슬산 도전하고 나서 많은 분들이 중도 하차하고 또 두서너 명이 또 같이 다니긴 했지만 아, 아직까지 분들 완주 못한 것 같고 어, 지금 도전하고 있는 모든 분들 다 완주하길 바라고 아, 특히 어, 새로이 도전하신 파주개구리님, 또 그리고 청송의 아, 꿀대장님, 꿀대장님 특별히 자전거도 새로 마련하셨고 파주개구리님도 어, 저한테 부탁을 하셨어요. 자전거 준비하라고. 그래서 파주개구리님, 개구리님도 서서히 이제 뭐 자전거를 가지고 산에 가실지 모르지만 어쨌든 앞으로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어머, 그랬어요? 파주 개구리님이 누구신데요? 아우, 좋네요. 아, 그러신가요?
오늘 멋지게 달마봉 오르고 정상에서 아, 자전거 번쩍 들고 사진 찍고 왔던 길로, 올라갔던 길로 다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아, 여정을 위해 수고 많이 했습니다.
화이팅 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
화이팅!
또 주차되면 주차되면.
아주 멀리 왔다고 생각했는데 돌아다 볼 곳 없어. 정말 높이 올랐다 느꼈었는데 내려다 볼 곳 없네. 처음에는 나에게도 두려움 없었지만 어느새 겁 많은 놈으로 변해 있어서 누구나 한 번쯤은 넘어질 수 있어. 이제와 주저앉아 있을 수는 없어. 내가 가야 하는 이 길에 지쳐 쓰러지는 날까지 일어나 한 번 더 부딪혀 보는 거야. 때론 큰 산 앞에서 무릎 꿇고서 보기도 하려 했어. 처음처럼 또다시 돌아가려고 무작정 찾으려 했어. 처음에는 나에게도 두려움 없었지만 어느새 겁 많은 놈으로 변해 있어서 누구나 한 번쯤은 넘어질 수 있어. 이제와 주저앉아 있을 수는 없어. 내가 가야 하는 이 길에 지쳐 쓰러지는 날까지 일어나 한 번 더 부딪혀 보는 거야.
아니 어떻게 저거를 갖고
처음에는 나에게도 두려움 없었지만 어느새 겁 많은 놈으로 변해 있어서 누구나 한 번쯤은 넘어질 수 있어. 이제와 주저앉아 있을 수는 없어. 내가 가야 하는 이 길에 지쳐 쓰러지는 날까지 일어나 한 번 더 부딪혀 보는 거야. 누구나 한 번쯤은 넘어질 수 있어.
이제와 주저앉아 있을 수는 없어. 내가 가야 하는 이 길에 지쳐 쓰러지는 날까지 일어나 한 번 더 부딪혀 보는 거야.
자, 마지막 포즈 한번 취하시고. 자, 이거를 한두 개도 아니고 백 개 했대요, 오늘.
몇 킬로 나와요? 십 킬로 나와요?